뭘 찍는 거예요? 뭐 올리려고? 그 수술 끝내고 나서 여기에다 기록을 하거든 내가.
네. 네.
환자분 간단하게 수술 기록처럼
음,
기록을 해요. 수술 중에 있었던 일을 기록을 해놔. 그래야 나중에 수술 후에 회복할 때 환자를 파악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.
음,
이 사람이 수술 중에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뭘 관리할 때 뭘 조심해야겠구나.
아, 음, 음,
그거를 하거든. 환자분이 원했던 것도 이야기를 써놓고,
음. 오늘 확대 수술 하신 건가요?
예, 확대를 하셨는데
네.
원래 이분이 좀 더 크게 원하셨는데 예상보다 좀 작게 들어갔거든. 그 이유가 이제 넣어봤더니 너무 어색해 보여서 좀 사이즈 줄였다.
음, 음.